야!
안녕하세요.
눈부신 엔플라잉, 너는 내게 봄이야.
아닙니다. 바꿔야 됩니다. 눈부신 엔피아.
눈부신 엔피아,
엔피아.
엔피아는 봄이야.
너는 내게 봄이야.
인사 한번 드릴까요?
이거 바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엔플라잉입니다.
여러분, 저희 방금 노트3 공연 끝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와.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걸 다
맞아요.
그쵸.
보상받은 기분이었어요.
우리 팬분들 덕분에 너무 아주 정말 행복하게 정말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 입술이 없어요.
없어요.
네.
전 있어요.
진짜 공연 마지막에 정말 생각해둔 말이 많았었는데, 네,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머리에 모든 게 다 지워지는 거예요.
다 까먹었죠?
그래서 저 아무 말 막 했거든요.
맞아.
막 진짜 그냥 하고 싶은 말들.
저도요. 훈 씨는 어땠어요?
되게 공연 끝날 때쯤에는 항상 되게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아요.
진짜로.
저희가 공연 끝나면은 이런 감정일 테니까, 공연을 많이 해봤으니까 우리는 공연 끝나면 이런 감정일 테니까 이런 말을 해야지 라고 준비를 해도 그 소용이 없어요.
맞아, 소용이 없어요.
맞아요.
머릿속이 싹 싹 하얘지면서 그냥 내 마음속에서 막 감사해요, 행복해요, 사랑해요 막 이런 말들이 뭉쳐서 나와요. 그래서 되게 아무 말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뭉쳐서 나오는데 다 말하지 못해서 아쉬워요.
맞아.
회승이는요?
저는 목에 알배겼어요.
아니, 아까 하다가 도중에 쥐났다면서요?
네, 사실 무대하다가 와, 요즘에 운동을 좀 소홀히 했는지 다리에 쥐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뛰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진짜 오늘.
쥐는 역시 고면미로 잡아야죠.
네, 그쵸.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무대 즐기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네.
또!
앞으로 계속 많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럼요.
계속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이조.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가셨겠죠?
저희, 그쵸.
그랬길 바래요.
가셨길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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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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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요.
진짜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재현이 무대 내려와서 울었대요.
눈부신 엔피아 내게 봄이야.
울었대요.
재현이 무대 내려와서 울었대요.
안 울었어요.
울었대요.
안 울었어요.
비하인드 보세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